맞다. 나가요. 어서. 어머, 키토.
그러니까 그런 데서 자지 말라고. <laughs> 어? 우와! 어? 어? 응.
아우, 어, 여기가 인간 세상인가? 페페, 안 그러니?
이봐, 넌 누구야? 어디서 왔어? 어찌 좀 수상한데?
뭐가 수상하니?
어?
난 이상한 애가 아니라고. 그만 가자, 페페.
그 책도 파는 거 맞아?
어,
어?
이 그림책 말이니?
응. 그래도 난 그 책이 좋은데. 언니, 그 책 나한테 팔면 안 돼? <laughs> 꼭 갖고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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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 그림책 너한테 줄게. 자, 응?
정말?
그 대신 소중하게 간직해야 한다. 알았지?
응, 응, 고마워, 언니. <laughs> 내 이름은 메리야. 또 놀러 올게.
<laughs> 감사는 메리한테 하세요. 메리!
유니콘, 나 너무 피곤해요. 오늘은 너무 힘든 하루였어요.
어, 사라졌어. 어서 오세요. 그러고 보니까
정말? 아니, 그 꼬마가 없다 했더니 다른 애들이 와글와글 시끄러워 죽겠네. 달리기 연습에 방해된다고.
죄송해요.
있다! 바로 이거야. 내가 이 기가 막힌 향기 나는 버섯을 찾으려고 얼마나 고생했다고.
다친데 남이?
이야!
이걸 다 뭐에 쓰려고 그러지? 어, 깜짝이야. 너였구나. 어, 너 때문에 놀랬잖아. 얜 가게가 이렇게 정신없이 바쁜데 또 어딜 가서 코빼기도 안 보이는 거야?
누구긴 누구야? 넌 이우상도 모르니? 그래, 우린 지금 데이트하고 오는 길이야. 어? 얘 봐, 내가 너한테 그런 말까지 해야 하니? 뭐, 뭐야? 어, 뭐, 뭐, 뭐가 어쩌고 어째? 거기서! 거기 서지 못해! 서란 말이야! 으, 바보 같으니 눈치는 빨라가지고 정말.
따.
아, 선생님 설교는 너무 지겨워서 싫어. 쟤 누구지?
행복을 파는 가게의 민트야.
예쁘다. 나는 지금 무지무지하게 부끄러워한다. 야!
그래.
아니야, 고맙긴 내가 고맙지. 왜냐면 네가 너무 싸게 파니까. 헤헤헤. 근데 참, 이거 무슨 게임이니? 어, 킹스카이언? 예. 어, 없네. 어? 난 지금 무지무지하게 놀라고 있다. 이, 바, 방금까지 있었는데 어, 이제 반 남았어. 마더사 돈 할마개와 요괴 코브리키. 속이사 킹스카이언의 파워를 조금 더 높. 예쁘잖아.
<laughs> 맞아.
얼토당토 하는 소리 마. 내가 앞장서야 해.
빨리 앞장서.
하지만 이 여행의 책임자는 나야. 내 말을 들어.
정말? 그럼 그렇다고 진작 말했어야지.
들었지? 이기심을 버리고 날 따라오시지.
지금 그런 거 따질 시간 없다고.
따라와.
우리 가보자.
제 기도를 들어주실 것 같네요. 내일이 중간고사 날인 거 별님도 아시죠? 그렇게 높은 곳에 계시니 틀림없이 알고 계실 거예요. 알고 있으니 기도를 말해보라고요? 그럴게요. 내일 시험에 오늘 공부한 게 쫙 나오게 해주세요. 그래서 저를 깔보는 월숙이랑 은근히 저를 무시하는 경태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고 싶어요. 별님에게는 아주 쉬운 일일 거예요. 그쵸? 영심이 기도 하나쯤 들어주시는 거 쉬운 일이죠? 그렇죠?
음, 물론이지. 자신을 가져. 그럼 되는 거야. 좋았어. 빠게레렘 뾰롱 뾰롱 뾰로롱 민트 요술알로 변해라. 야! 나 유하나라고 해. 잘 부탁한다. 어, 여긴 너무너무 멋진 곳이다. 그런데 왜 만나자고 했니? 난 경태하고.
바로 그 경태 때문이야.
응? 경태하고 연극 구경 가기로 약속했어.
뭐, 뭐? 연극 구경을 가기로 했다고?
그래.
저 사실은 있잖아. 경태가 공부 잘한다는 거, 태권도 초단이라는 거, 어, 마음이 넓다는 거 모두 거짓말이었어.
그런 얘기를 왜 지금 하니?
그땐 꼭 너와 경태를 만나게 해주고 싶었거든.
뭐? 그런데
그런데 아무래도 양심의 가책을 느껴. 경태는 나쁜 애야. 마음도 넓지 않고 공부도 못하고 그런 애하고 내가 친해지는 걸 그냥 보고 있을 수만은 없단 말이야.
난 그래도 경태가 좋아.
뭐라고? 그래도 좋다고?
그래.
하나야, 널 위해서 진실을 말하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후회하게 돼.
싫어.
싫다고?
그래, 난 다 알아. 내가 경태와 친하게 지내는 게 샘나니까 그러는 거지, 너?
뭐? 너 말 다 했니?
아니면 뭐니? 이제 와서 새삼스럽게.
그래, 내가 셈이 나서 그런다. 그러니까 그만둬.
싫어! 안 돼!
뭐라고?
어? 너 정말 참을 수 없어. 아! 어, 아파라. 키토, 넌 앞도 안 보고 다니니?
그건 내가 할 소리라고. 이발소는 그 옆이잖아.
어?
이상하네. 저 무슨 일로 오신 거죠?
혹시 여기 살던 사람들 아세요?
네, 어, 펌프킨 씨 댁 말이죠? 아, 그 집이라면 옆 동네로 이사 갔어요. 벌써 한 삼 개월쯤 됐지 아마.
혹시 이사간 집 주소 모르세요?
네, 아마 적어놓은 게 있을 거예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 정말 다행이다.
그래, 분명히 마법의 새였다고 했어. 처음 그 새를 발견했을 때는 어찌나 흥분했던지 아무 말도 못하고 있지 뭐니. 하긴 이미 멸종돼 버렸다고 알려졌던 새가 눈앞에 나타났으니 말이야. 할아버지는 신문기자에겐 아무 말 안 했지만 사실은 마법의 새 둥지를 알고 있었단다.
마법의 새 둥지요?
절대로 남들한테 말하면 안 된다고 하셨었지. 신문기자들이 알면 흥미 위주로 크게 써댈 테고, 그럼 이번엔 진짜로 마법의 새가 멸종될지도 모른다고 말이야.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 게야.
어, 그 둥지는 어디 있어요? 아, 절대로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을게요.
그래, 좋다. 너희들 믿어보마. 마법의 새 둥지는 언덕 위 시계탑에 있다고 들었다.
시계탑이요? 아, 고맙습니다, 할머니. 가자, 로라, 폴. 어, 가. 여기 놓고 가면 되나요?
어, 잠깐만요. 아, 이 층까지 좀 갖다 주겠니?
네?
난 도련님하고 사이가 별로거든.
아, 아, 네.
방은 이 층 맨 구석방이다.
네.
자, 그럼 부탁하마. 아유, 바쁘다 바빠.
걱정 마세요.
네, 제가 가게 문을 닫고 막 나서는데 갑자기 드라큘라가 제 앞에 나타나서, 아, 전 호신술을 배웠었거든요. 그래서 마음을 가라앉히고 구두급으로 드라큘라의 정각을 그냥
나가요. 아!
물건 배달 왔습니다.
수고했어요.
이제 뭐 할까?
어, 레오. 마침 잘 왔다. 지금 막 식사하려던 참이거든. 가게 좀 보고 있어.
시, 시, 식사?
어?
으, 안 되는데. 아, 아, 아무래도 접촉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어, 그렇지 참. 레오도 배고프겠구나.
이, 이건
자, 건전지.
거, 건전지.
사양하지 않아도 돼. 자, 어서 먹어.
나, 난 태양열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
어, 어머나, 그러니? 아, 저쪽이 제일 햇빛이 잘 드는 곳이야.
아, 고마워.
어? 아, 레오! 누구라고? 어, 키, 키토, 키토가 왜 저기 있지?
어찌 좀 수상한데?
오늘은 내가 좀 심했나? <laughs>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좋은 밤이나.
아, 또 다른 건요? 아, 이 중에 어느 걸 드릴까?
다음 이야기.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laughs>